자, 컨텐츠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한중 정상회담, 그 안에서 하나의 포인트가 바로 한한령 해제였죠. 그래서 해제됐다 아니다 말들이 많더라고요. 일단은 시 주석의 K-팝 중국 공연에 대한 이 호응은 반가웠는데요. 하지만 우리 측에서는 원론적 수준의 대화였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를 갖기에는 신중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그래도 그 분위기가 우호적이서요. 또 기대감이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기도 한데요. 자, 그렇다면 캡틴, 이제부터는요, 엔터 그리고 컨텐츠 업종 조금 더 눈여겨봐도 괜찮을까요?
네, 일단은 엔터 컨텐츠 업종 같은 경우에는 제 기준에서는 실적 대비해서 최근에 너무 많이 수혜를 받았다라는 생각이 드는 업종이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하나하나 짚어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질문이 없어졌는데 사실 일단은 우리가 한한령 해제에 관련된 부분이 얘기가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사실 중국 정부의 공식 입장은 한한령이라는 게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죠. 사실 2016년도에 사드 배치를 한 이후에 중국에서는 비공식적으로 한국 가수의 중국 공연을 거의 금지하다시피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까지도 약 9년 동안 공연이 없다가 최근에 공연 소식이 일어났던 부분이 그 힙합 그룹 중에 호미들, 그리고 이펙스라는 8인조 보이그룹, 그 다음에 케플러라는 걸그룹 관련해서 중국에서 공연을 할 것이다라는 얘기가 되게 많았는데 사실 이펙스와 케플러는 공연을 실제로 하지 않았습니다. 돌연 취소를 했죠. 그리고 나서 드림 콘서트도 원래 10월 달에 예정이 돼 있었는데 갑자기 취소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나오는 얘기들이 뭐였냐면 중국에서 이것도 비겁하게 아니다라고 해놓고 또 금지를 시키는구나. 한한령은 물 건너갔다. 한한령 해제는 물 건너갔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면서 사실 기관 투자자들이 엔터 관련 종목들을 많이 매도를 했습니다. 근데 우리가 눈여겨볼 부분들은 물밑에서는 사실 한한령 해제에 대한 그러한 꿈틀거림이 계속 나오고 있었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러한 부분들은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시도록 할게요. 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왼쪽에 보면 실루엣만 보더라도 누군지 아실 수가 있죠. 저 왼쪽에는 박진영 대중문화위원회 위원장, 대중문화교류위원회 위원장님하고 그다음에 시진핑 국가주석 이 두 분이서 얘기를 나눴다라는 뉴스가 나왔었잖아요. 아까 이화영 MC가 잘 얘기를 해주셨는데 한한령 해제 관련해서 저희가 공연을 하면 어떨까요? 시주석님 하고 얘기를 했더니 시주석님이 전화를 했다고 하죠. 검토해봐 라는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확인할 방법은 없습니다. 하지만 거기에 관련된 관심은 충분히 일만했다라는 예상을 우리가 할 수가 있겠고요. 일단은 한한령 해제가 되든 안 되든 간에 일단 움직임들을 살펴보면 저는 공연을 할 수 있다라는 쪽의 의견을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릴 부분이 중국 시장 개방에 대한 기대 부분인데, 사실 중국은 인구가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컨텐츠에 대한 소비량으로 봤을 때 세계 최고의 국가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중국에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컨텐츠를 소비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이 부분이 상당히 실적에 큰 영향을 미칠 거기 때문에 컨텐츠 관련해서는 정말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관련된 뉴스들이 나올 때마다 종목들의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곤 하는데, 사실 오늘 엔터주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시초가 대비해서 밀리고 있는 모습인데요. 저는 그래도 기회가 될 수 있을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현지 공연 재개 기대감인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실은 공연이 예정돼 있다가도 돌연 취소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특히나 4만 명 규모의 드림 콘서트 하면 무려 드림 콘서트인데 이게 취소가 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시잖아요. 근데 중국이라는 나라는 충분히 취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봤을 때 이게 취소라기보다는 무기한 연기거든요. 그래서 언제 될지는 모릅니다. 예전에 중국에서 가장 컸던 콘서트가 마지막 콘서트가 빅뱅의 콘서트였는데 그 이후에 또 드림 콘서트를 우리가 꿈꾸고 있었거든요. 말 그대로 드림이죠. 근데 일단 현재는 무기한 연기된 상태인데 다시 한번 시도를 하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거기에 관련된 뉴스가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따 말씀을 드리겠지만 하이브의 최근 주가의 흐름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항간에는 일단 에이펙에서 랩몬스터가 발휘를 하면서 일단 주가가 올랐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건 아니고요. 그래서 일단 실적에 대한 그러한 기대감이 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로 말씀드릴 부분은 일단 새로운 자본의 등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부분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려 SM이라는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2대 주주가 텐센트 뮤직입니다. 중국 자본이죠. 근데 아실지 모르겠지만 중국 자본은 해외 기업에 투자를 할 때 중국 정부의 승인을 안 받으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이 시기상으로 봤을 때 정확하진 않은데 올해 6월쯤이거든요. 그래서 지분 인수에 관련된 소식이 나왔는데 그렇게 봤을 때 한한령 해제에 대한 기대감하고 뭔가 엮여 있지 않을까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봤을 때 사실 이러한 모든 움직임들을 봤을 때는 엔터 콘텐츠는 지금은 저평가돼 있지만 조금 관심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하이브의 주가 차트 흐름을 보실 텐데요. 사실 잘 아시겠지만 방시혁 의장님이 지금 자유로운 상태가 아닙니다. 그래서 지금 legal 이슈가 있긴 한데 사실 하이브의 주가는 거기와 상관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일단 BTS의 복귀와 더불어서 공연을 했을 때 무려 300만 명 이상이 공연을 관람할 것이다라는 그러한 예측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한 추정치로 했을 때 하이브는 지금 현재 주가가 너무 싸다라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요. 최근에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도 강력하게 들어오고 있으면서 여기 활주로 차트를 기준으로 해서 강한 양봉이 나오면서 그 이후로 주가 상승 흐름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러한 흐름을 이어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중간에 이상한 뉴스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부분으로 우리가 엔터 컨텐츠에 대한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터 컨텐츠 업종에 대한 상세한 이야기까지 들어보고 왔습니다. 자, 그렇다면 캡틴, 오늘 기념품이 기대가 되거든요. 오늘은 어떤 종목일까요?
네, 일단은 아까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저는 자동차 관련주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그 자동차 관심주 중에서 약간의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이 개선되고 있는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종목의 차트만 본다면 조금 뭔가 이상합니다. 아, 여기서 좀 깨림직한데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차트적인 부분도 중요하지만 펀더멘탈이 훨씬 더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이따가 제가 활주로 기법에 관련된 교육을 분명히 시켜드리겠지만 그러한 부분에서 봤을 때도 얘는 크게 위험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지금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러한 종목이 아닐까 생각되는 부분이 있어서 기념품으로 가지고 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에 관련된 상세한 내용은 이하영 MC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안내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키워드 짚어보고 왔고요. 자, 이야기 들어보니까요. 이럴 땐 관련된 종목을 포트폴리오에 한번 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멘텀을 이어갈 수 있는 종목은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 특별히 서성민 캡틴이 준비를 했습니다. 어려운 내용도 쉽게 쉽게 풀어주는 캡틴이 자신만의 활주로 기법으로 꼽은 핵심 종목에 대한 기념품을 챙겨 오셨다고 하는데요. 화면 하단 보시면 QR코드 보이시죠? 휴대전화 카메라를 켜서 스캔만 하시면 바로 링크가 뜹니다. 클릭 한 번만 하시면 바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참여하셔서 기념품 같은 핵심 종목도 즐겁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QR코드로 입장 가능한 소통방에 참여하시면 뭘 챙겨가실 수 있냐 궁금하시죠? 가장 먼저 기념품 같은 기분 좋은 핵심 종목 챙겨드릴 테고요. 수익 비행에 필요한 비법, 전략 모두 아낌없이 공개해드리니까요. 수익 비행도 기분 좋게 즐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캡틴의 첫 번째 강의 짧게 정리하는 시간 가지고 저희는 잠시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Mayday, mayday 캡틴 도와주세요. 이제부터는 상승을 위한 활주로 공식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공식 제대로 배우시면 우리 승객분들의 성공 투자를 향한 비행이 훨씬 더 높이 그리고 멀리 날아오를 수가 있겠죠. 자, 활주로 기법 창시자 서성민 캡틴, 오늘은 어떤 강의 준비하셨을까요?
네, 오늘도 역시 활주로 기법에 대한 공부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활주로 기법이란 얘기를 했을 때 제가 강조를 계속 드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많이 시청하신 분들은 그 개념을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처음부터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내 주식의 탑승 및 타차 전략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내 주식 비행기가 활주로를 타고 쭉 날아오르는 기분 좋은 상상을 하면서 만든 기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냥 차트만 본 것이 아니라 기본적 분석에 기술적 분석을 결합해서 만들어낸 그러한 기법이다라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방송 중에 안내 드리는 기념품과 이륙 준비 종목은 이 활주로 기법을 통해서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 기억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륙 준비 종목인데 지금 차트가 깨져 있네요. 그래서 10월 9일 날 제가 드렸던 종목이 두산이라는 종목인데요. 저는 머릿속에 다 있습니다. 그래서 요 지점이 10월 9일이었을 거예요. 10월 9일이었을 거고 요때 주가가 아마 59만 원 정도 됐을 거거든요. 근데 두산이라는 종목이 활주로 타고 이렇게 이륙을 하면서 96만 원까지 오르는 그러한 기염을 토했다. 이게 바로 활주로 기법의 위대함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추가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탑승 전 필수 숙지사항이 있습니다. 일단은 제가 항상 강조를 드리잖아요. 우리 어르신들께서 너 개념 챙겨라 라고 말씀을 해 주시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사회생활을 할 때 개념을 챙기고 사회생활을 합니다. 자, 사회생활을 알고 주식생활을 할 때는 활주로의 개념을 챙겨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릴 부분이 개념에 관련된 부분입니다. 자, 우리가 내 주식 비행기에 탑승하기에 앞서서 여러 가지 부분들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려를 해야 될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 우리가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정말 그냥 비행기에 탑승한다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따지셔야 할 건 첫 번째, 내가 비행기를 탈 수 있는 날씨인가? 그래서 날씨를 고려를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날씨, 즉 기상 상황이 되겠고요.
그거는 우리가 주식시장의 용어를 바꾸자면 우리가 주식시장의 환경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만 지금 현재의 환경은 유동성이 뒷받침되는 환경이기 때문에 내 주식 비행기를 타기에 나쁘지 않은 환경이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금리 인하 분위기가 계속 진행된다라고 했을 때는 거기에 플러스 알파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다음에 두 번째, 내가 어떤 비행기를 타느냐에 따라서 목적지가 달라진다고 했습니다. 내가 종이 비행기를 타면 여기 부산 앞바다까지밖에 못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비행기 종류도 중요한데 어떠한 섹터를 고르냐에 따라서 내 수익률, 즉 내 목적지가 정해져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고려하신다라고 한다면 그 비행기 종류를 잘 골라내는 것도 정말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러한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세 번째는 내가 비행기를 탔을 때 가장 안정감을 느끼려면 안전벨트를 꼭 붙들어 매고 계셔야 되잖아요. 그 안전벨트의 부분은 뭐냐면 내 주식 비행기가 흔들릴 때, 즉 난기류를 만났을 때도 내가 겁을 먹지 않을 수 있을 만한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을 제공해주는 그러한 종목들을 골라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안전벨트를 골라내는 방법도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연료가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내 비행기는 연료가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연료가 가득 채워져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그 연료가 바로 거래량 또는 재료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개념들을 일단 다 챙겨 놓으시고 출발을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보도록 할게요. 자, 차트에 관련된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활주로 차트를 보시면 위에는 하늘이고요, 아래는 땅입니다. 그 중간에 활주로가 있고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잖아요. 이 갈색선, 이 갈색 기준선을 타고 비행기가 날아올라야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 나오겠구나는 이 차트만 보시면 직관적으로 아실 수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차트는요, 일단 복잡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이평선이 들어가 있지 않고요. 저 기준선과 캔들만 보시면 된다라고 항상 설명을 드리죠. 저것만으로도 두산 같은 그러한 종목들을 발굴해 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에서 자, 활주로를 딛고 나오는 거대한 양봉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활주로를 타고 이륙하는 모습이 보이죠. 그래서 저러한 부분을 발견해내는 기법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강조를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워낙 시간이 짧았기 때문에 오늘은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캔들이라는 녀석을 봤을 때 우리는 항상 오늘 하루 저 종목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움직였네, 이런 것들만 따집니다. 하지만 제 차트에서의 캔들은 그거 플러스 요 두께가 바로 거래량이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뚱뚱한 애들은 거래량이 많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뚱뚱이들은 거래량이 많은 거고요. 요 홀쭉이들은 얇잖아요. 얘는 거래량이 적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해석 방법은 조금 이따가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활주로 설정은 왼쪽처럼 이평선을 가지고 설정을 하게 되면 요 각도가 나오고 요 기준선이 불분명하다. 그래서 일단 요렇게 일목 기준선을 약간 수식을 변형시켜서 만든 형태고요. 이렇게 우리가 조금 완만한 형태의 상승 곡선이 나올 수 있는 형태를 띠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조금 더 직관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관련된 설정법에 관련해서는 소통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는 다 공유를 해드리니까 어렵지 않게 찾아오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캔들 같은 경우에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캔들 볼륨 차트 라는 용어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볼륨이라는 단어가 바로 거래량을 포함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캔들 안에 볼륨을 녹여냈다라는 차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은 캔들에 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캔들에 대한 설명을 드릴 텐데, 자, 일단은 캔들은 양봉하고 음봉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빨간색은 기분 좋은 녀석, 파란색은 기분 나쁜 녀석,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일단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당일 시작한 가격에서 올라서 끝나면 양봉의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종가 기준으로 시작한 가격보다 올라서 끝나면 빨간색 양봉의 형태가 나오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시작한 가격 대비해서 종가가 하락해서 끝난다라고 한다면 얘는 음봉의 형태가 나오게 됩니다. 근데 당일날 가장 높은 가격, 가장 낮은 가격이 시가 아니면 종가가 아닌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까지 고려를 했을 때 당일날 가장 기록한 가장 높은 가격이 바로 고가가 되고요. 음봉에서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가장 낮은 가격은 저가가 되겠죠. 그래서 고가, 저가, 시가, 종가. 고가, 저가, 시가, 종가. 양봉은 종가가 시가보다 위, 음봉은 시가보다 종가가 아래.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양봉을 해석하는 공부를 먼저 할 텐데, 자, 그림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리가 양봉이라고 했을 때 빨간색이에요. 근데 어떤 녀석은 뚱뚱하고요. 어떤 녀석은 홀쭉합니다. 자, 근데 아무래도 우리가 주식 공부를 하잖아요. 주식시장에서 빨간색은 좋은 녀석입니다. 착한 친구예요. 그래서 자, 이하영 MC, 왼쪽하고 오른쪽 중에 누가 더 포근하게 나를 안아줄 것 같습니까?
네. 네. 당연히 왼쪽에 있는 친구가 훨씬 더 포근하게 안아줄 것 같은데요.
네, 이것만 아셔도 나중에 차트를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을 설명드릴게요. 자, 왼쪽이 훨씬 더 포근하게 안아준다. 왜냐하면 얘는 뚱뚱한 착한 친구가 나를 이렇게 들어 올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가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을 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른쪽은 홀쭉한 애기 때문에 나를 들고 싶어도 들 힘이 없어요. 여기 다리가 후들후들거리고요. 이렇게 막 좀 난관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를 들어 올려주는 양봉 같은 경우에는 거래량이 많은 뚱뚱한 모습이 나타났을 때 좋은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가 빨간색 캔들 중에 어떤 것이 좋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아 보이는 캔들은 당연히 뚱뚱한 녀석이겠죠. 이 뚱뚱한 녀석이 나를 포근하게 안아주는 오른쪽 형태가 가장 좋은 형태가 될 것이다 라는 거 여러분들이 딱 보시면 아실 겁니다. 자, 그리고 왼쪽을 보셨을 때는 이게 해석을 해봐야 돼요. 근데 제가 하나씩 짚어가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은요. 자, 시작하면서부터까지 끝까지 계속 올라서 마감을 잘 해준 경우입니다. 그래서 종가가 가장 많이 오른 형태로 끝났으니까 얘가 정말 좋은 형태가 되겠죠. 근데 고민이 되는 게 요 형태 2번, 3번이에요. 요 형태. 그래서 2번 같은 경우는 시작했습니다. 시작했는데 쭉 빠졌다가도 올라와가지고 결국에는 최고가로 마감을 했어요. 그 얘기인즉슨 뭐냐면, 자, 얘가 빠지면 누군가가 얘를 막 사고 싶어 한다는 얘기겠죠. 저가 매수의 욕구가 큰 종목이다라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얘는 좋은 형태가 될 겁니다. 근데 거꾸로 얘 같은 경우에는 자, 보세요. 올라가니까 누군가가 팔았으니까 다시 떨어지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중간 가격에서 끝났습니다. 시작을 했을 때 여기서 시작을 해서 많이 올랐다가 밀려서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러니까 얘는 누군가가 위에서는 팔고 싶어 한다. 그죠? 얘 같은 경우에는 밑에서는 사고 싶어 하고 위에서는 팔고 싶어 한다. 이 얘기인즉슨 매수세와 매도세의 싸움이 격렬하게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약간 조금 편법으로 알려드린 게 뭐였냐면, 자, 빨간색은 닭꼬치라고 생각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편안하게 짚고 먹을 수 있지만 얘는 먹으려면 이렇게 먹어야 되니까 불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얘가 더 좋은 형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더 쉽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다음에 보도록 할까요? 자, 음봉입니다. 자, 음봉은 자, 몽둥이를 들고 있죠. 내가 올라오면 얘가 때릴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화영 MC.
네.
얘가 무섭습니까?
<laughs>
얘가 무섭습니까?
저는 왼쪽에 뚱뚱한 친구가 훨씬 무서워 보여요.
네, 맞으면 아플 것 같죠? 그리고 여기 사람의 표정만 봐도 여기 땀을 흘리고 있잖아요.
네. 네. <laughs>
얘는 뭐 별로 쫄지도 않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렇게 큰 음봉이 나왔을 때는 우리가 강력한 매도 신호가 될 수 있다 보니까 아주 뚱뚱한 음봉이 나왔을 때는 조금 조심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누가 더 아프게 때릴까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당연히 왼쪽이 되겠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당연히 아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보실까요? 자, 그러면 얘도 똑같습니다. 이 중에 가장 무시무시한 애는 바로 얘가 되겠죠. 얘가 가장 무시무시하고요. 자, 하나씩 볼까요?
얘는 시작하자마자부터 계속 밀어버린 겁니다. 결국에는 저가로 끝났고요. 얘는 시작이 여기서 시작했죠. 여기서 시작을 했는데 얘는 그래도 괜찮아요. 이렇게 쭉 빠졌다가 결국에는 조금 올려서 여기서 마감을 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자 보세요. 올라오는 척 하다가 밀어가지고 여기서 끝났습니다. 얘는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서 끝났죠. 자, 즉 얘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저가 매수가 들어왔으니까 얘는 괜찮은 형태가 되겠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올라오면 누군가가 후드려 팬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안 좋은 형태가 되겠죠. 얘도 똑같습니다. 얘는 파란색이니까 우리가 아이스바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는 아이스바가 먹기 편한데 얘는 이거 다 녹아 흘러냅니다. 입에 다 묻어요. 그래서 정말 추잡하게 먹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얘보다는 얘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주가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를 예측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착한 뚱뚱한 빨간 친구가 내 주가를 감싸고 있다라고 한다면 얘는 언젠가 오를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 이런 애들이 내 주위를 감싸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주가가 힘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예시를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까요? 자, 얘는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자, 친구 양봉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자, 엄청나게 뚱뚱한 애들이 많이 보이죠? 여기 착한 친구, 착한 친구. 근데 다른 애들에 비해서 정말 뚱뚱합니다. 저런 애들이 보이면 주가가 결국에는 어떻게 되죠? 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죠. 자, 왼쪽 그림에서 오른쪽으로 확장을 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경로가 이렇게 되더라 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일진음봉은 저런 경우입니다. 자, 일단 기분 나쁜 애들이 많이 보여요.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다가 아이스바도 뒤집어져 있습니다. 꼬다리가 이렇게 돼 있죠. 힘들어 보이잖아요. 결국엔 어떻게 된다? 이렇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가 차트 해석법은 많이 말씀을 드렸으니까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부분을 봤을 때 오늘은 완전히 차트로 접근을 했습니다. 다만 안전벨트는 확보된 종목이겠죠. 그래서 일단 11월 3일 이륙 준비 종목은 이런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말 큰 양봉이 나온 다음에 양호한 조정을 받았다라는 측면에서 활주로 듣고 일어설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띠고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됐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관련된 부분은 이화영 MC가 추가 안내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활주로 기법의 창시자 서성민 캡틴이 먼저 특별한 종목 기념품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께 하나라도 더 드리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요. 오늘은 오마이주식 시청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이륙 준비 종목도 제공해 드립니다. 이번에 드리는 특별한 이륙 준비 종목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겠죠. 캡틴이 활주로 기법을 통해서 고른 강력한 이륙 신호가 포착된 기업인데요. 이 기업과 함께 앞으로 매수의 기회 또 잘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풍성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이 종목들에 대한 이야기만 챙기셔도 성공 투자를 목적지로 하는 비행기에 탑승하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QR코드를 휴대전화 카메라로 스캔하고 링크 한 번만 누르시면 두 가지 모두 챙기실 수 있으니까요. 참고해 보시고요. 자, 말이 어려우실 수 있는 시청자님께 소통방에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 상세하게 알려드릴게요. 화면 아래쪽 보시면 QR코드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휴대전화 가지고 계시죠? 그리고 휴대전화 카메라를 켜주시고요. 여기 QR코드 부분 잘 보이시죠? 이 부분을 스캔만 하시면 됩니다. 촬영을 하시는 게 아니고요. 화면에 보이는 QR코드에 그저 가져다 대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연결 링크가 하나 뜨는데요. 클릭만 하시면 아주 간단하게 소통방 참여 가능하니까요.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QR에 들어오시면 받아볼 수 있는 세 가지 혜택 제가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첫 번째 혜택입니다. 주식은 정보가 생명이죠. 캡틴 직강으로 투자에 필요한 모든 정보 아낌없이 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 있겠죠. 더 이상 재테크로 고민 마세요. 매주 밤 9시에 또 월수 라이브 방송 진행하니까요. 함께 들어오셔서 고민 해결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 활주로 기법 전자책 증정해 드립니다. 주식 투자하신다면 활주로 기법 전자책 꼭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투자 여정은 여기까지고요. 서성민 캡틴, 오늘 투어 마무리 브리핑 간략하게 도와드려 볼까요?
네, 일단은 항상 시간이 짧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강의를 원하시는 분은 소통방에 입장을 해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를 드릴 테니까 그 부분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계속 증시 잘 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마이주식은 앞으로도 탑승하신 시청자님의 자산 가치 상승을 위한 여정 안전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종목 가치의 상승과 하락 보장하지 않습니다. 또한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은 투자자의 몫인 만큼 그 결과는 본인에게 귀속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메뉴 준비하겠습니다. 저희 방송은 매일 오후 1시 40분 그리고 매일 밤 12시에도 시청 가능하니까요. 시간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OBS 경인TV 채널 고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건강관리 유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오늘도 고맙습니다.